우주 이야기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클릭해 주세요. 작고 투명한 껍질로 핵을 감싼 단세포가 꿈틀거렸다. 주변은 끈적한 세포질로 가득 찬 넓은 공간이었다. 녀석의 목표는 저 멀리 마치 커다란 보석처럼 빛나는 다른 단세포의 핵이었다. 큰 단세포는 둔탁한 모습으로 내부의 다양한 세포 소기관들이 흐릿하게 보였다. 꿈틀거리는 작은 포식자는 조심스럽게 큰 세포의 표면에 다가갔다. 마침내 작은 세포는 큰 세포의 막에 부드럽게 달라붙었다. 얇은 껍질 일부가 녹아내리며 두 세포의 경계가 희미해졌다. 작은 세포는 마치 혀를 내밀듯 자신의 껍질을 조금씩 늘려 큰 세포의 핵을 감싸기 시작했다. 커다란 핵은 꼼짝없이 작은 포식자의 껍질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작은 세포는 이제 커다란 핵을 안전하게 품고 만족스러운 듯 미세하게 진동했다. 반면 핵을 잃은 큰 단세포는 서서히 활력을 잃어갔다. 작은 포식자의 사냥은 성공적으로 끝난 것이다. 26억 년 전부터 25억 년 전까지의 지구는 시생누대, Archean Eon의 마지막 시기이자 원생누대, Proterozoic Eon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지구 환경. 산소 대폭발 사건, Great Oxygenation Event의 시작. 약 26억 년 전부터 별표 별표 시아노박테리아, cyanobacteria, 별표 별표와 같은 광합성 미생물들이 활발하게 산소를 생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산소는 처음에는 바다에 녹아있던 철과 결합하여 별표 별표 대륙붕 철광층, Banded Iron Formations, 별표 별표를 형성하며 해저에 침전되었습니다. 이 시기는 대기 중 산소 농도가 급격히 증가하기 시작하는 산소 대폭발 사건의 서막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지구의 대기 조성과 환경이 근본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소행성 충돌의 영향. 이 시기에도 소행성 충돌이 빈번하게 일어났으며 이는 대기 중 산소 집적을 지연시키는 요인 중 하나였습니다. 대기 조성의 변화와 기후. 대기 중에는 여전히 메탄과 이산화탄소 같은 온실가스가 높은 비율을 차지했지만 산소의 증가로 인해 점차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25억 년 전에는 대기 중 탄화수소 연무질이 주기적으로 나타났다 사라지는 시소 현상을 겪기도 했습니다. 초대륙의 존재와 분리. 약 25억 년 전, 별표 별표 휴로니안 빙하기, Huronian Ice Age, 별표 별표를 거치며 누나, 누너와 같은 초대륙이 존재하고 분리되는 지각 활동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구와 달의 거리. 약 25억 년 전에는 지구와 달의 거리가 현재보다 약 6만 km 더 가까웠습니다.
생명 현상. 시아노박테리아의 번성. 26억 년 전부터 25억 년 전은 시아노박테리아가 폭발적으로 번성하여 광합성을 통해 산소를 대량으로 생산하기 시작한 시기입니다. 이들은 태양 에너지를 활용하여 유기물을 만들고 산소를 부산물로 배출했습니다. 원핵생물의 지배. 이 시기 지구 생명체는 대부분 원핵생물, prokaryotes, 형태의 단세포 미생물이었습니다. 이들은 핵막이 없는 단순한 세포 구조를 가지고 있었으며 산소 광합성 능력이 생기기 전에는 이산화탄소에서 탄소를 얻고 무기물을 산화하여 에너지를 얻는 혐기성 생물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최초의 대량 멸종. 대기 중 산소 농도의 증가는 혐기성 미생물에게는 치명적인 환경 변화였습니다. 산소는 이들에게 독성 물질로 작용하여 이 시기 지구상에 존재하던 절대 혐기성 미생물의 상당수가 멸종하는 최초의 대량 멸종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생명 진화의 발판. 산소의 증가는 새로운 형태의 생명체가 진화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산소를 이용하는 호흡을 통해 더 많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게 되면서 이후 진핵생물과 다세포 생물의 등장을 위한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이 시기는 지구의 대기와 해양 환경, 그리고 생명체의 진화에 있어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광합성을 하는 미생물들의 활동이 지구의 모습을 완전히 바꾸어 놓기 시작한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25억 년 전부터 24억 년 전까지의 지구와 생명 현상은 대산소화 사건, Great Oxygenation Event, GOE, 이라는 지구 역사상 가장 중요한 변화 중 하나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원생누대, Proterozoic Eon의 초기, 특히 시데리아기, Siderian Period에 해당합니다. 지구 환경. 대산소화 사건, GOE의 본격화. 약 24억 6천만 년 전부터 24억 2600만 년 전까지 대기 중 산소 농도가 급격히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아노박테리아와 같은 광합성 미생물이 꾸준히 산소를 생산하면서 이전까지 바다에 녹아있던 철분과 같은 산소 흡수원들이 고갈되자 남은 산소가 대기 중으로 방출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는 지구 대기의 화학적 조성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휴로니안 빙하기, Huronian Glaciation의 시작. 이 산소 증가는 지구의 기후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당시 주요 온실가스였던 메탄, CH, 은 산소와 반응하여 이산화탄소, CO와 물, HO로 산화되었습니다. 이산화탄소는 메탄보다 온실 효과가 약했기 때문에 대기 중 메탄 감소는 지구 온도를 급격히 낮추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로 인해 약 24억 5천만 년 전부터 24억 년 전까지 지구 역사상 가장 길고 혹독한 빙하기 중 하나인 휴로니안 빙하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빙하기는 지구 전체가 얼음으로 덮이는 눈덩이 지구, Snowball Earth 상태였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소행성 충돌의 지속, 이 시기에도 대규모 소행성 충돌이 빈번하게 발생했는데 이는 대기 중 산소 집적을 일시적으로 지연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했습니다. 충돌로 인해 발생한 증기가 대기 중의 산소와 화학적으로 반응하여 산소를 소모했기 때문입니다. 대륙의 변화, 지각 활동은 계속되었으며 초대륙의 형성과 분열 과정이 이어졌습니다. 생명 현상. 산소 호흡 생물의 등장 기반 마련, 대기 중 산소 증가는 산소를 이용하는 호흡, 유기호흡, 이 가능한 생명체가 진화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산소는 에너지를 얻는 데 매우 효율적인 물질이었으므로 이는 생명체의 활동성과 복잡성을 증가시키는 중요한 발판이 되었습니다. 혐기성 생물의 대량 멸종, 산소는 동시에 많은 혐기성, 산소 없이 살 수 있는 미생물에게는 독성 물질이었습니다. 따라서 대산소화 사건은 지구 역사상 최초이자 가장 큰 대량 멸종 사건 중 하나를 유발하여 당시 번성했던 혐기성 생물들 대부분이 사라지거나 산소가 없는 환경으로 피신하게 만들었습니다. 시아노박테리아의 번성, 산소를 생산하는 주요 주체였던 시아노박테리아는 이 시기에도 계속 번성하며 스트로마톨라이트와 같은 구조를 형성했습니다. 이는 지구 환경 변화의 핵심적인 원동력이었습니다. 유황산화 박테리아의 존재, 25억 년 전의 암석에서 유황산화 박테리아의 화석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산소가 적은 심해 환경에서 유황 관련 물질을 섭취하며 생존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25억 년 전부터 24억 년 전까지의 지구는 대기 구성이 급격히 변하고 이로 인해 대규모 빙하기가 찾아오며 생명체들 사이에서는 대량 멸종과 함께 새로운 진화의 기회가 열리는 격변의 시기였습니다. 세포 핵의 융합, 수정. 두 개의 별표 생식세포, 정자핵과 난자핵 등 별표의 핵이 융합하여 새로운 개체를 형성하는 현상은 있습니다. 이는 주로 유성 생식을 하는 생물에서 볼 수 있으며 이 과정을 통해 형성된 별표 별표 접합자, 자이고트, 별표 별표가 분열하여 다세포 생물, 동물 포함로 발달합니다. 하지만 이는 작은 단세포가 큰 단세포의 핵 안으로 들어가 융합하는 방식은 아닙니다. 또한 이 과정은 이미 존재하는 다세포 생물, 동물의 생식 과정이지 하등동물이 최초로 탄생하는 현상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습니다.
최초의 다세포 동물은 훨씬 이전의 진화 과정에서 단세포 생물로부터 점진적으로 분화하고 세포들이 조직화되면서 탄생했습니다. 우주 이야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클릭해주세요.